미안해. 미안해. 야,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괜히 풀었어. 미안해. 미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바꿔 걸리면 안 돼. 살려줘. 어? 이게 빗마검이 의지가 없을 거거든? 그지? 빗마검이 의지가 있을 리가 없어. 오, 쉣. 오씨. 오씨. 야. 이거 잠깐만, 예상? 와, 이거 왜? 야! 아니! 오, 나이스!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자, 일단 잡고. 안 돼! 살아! 으! 살았다. 야, 일단 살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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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게 뭐야, 근데.
엠브이피 성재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오, 겁나 세네, 씨. 오. 어. 이거 해제 없잖아요. 일단 이걸로 갈게요. 예.
리꾸육일칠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빙결. 이제 삼, 아, 아, 잠깐만. 어! 어! 오, 삼 대 뻔했다, 씨. 오, 오. 야, 왜 저 스킬 안 쓰냐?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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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택 또 쌓이고요. 자, 이거 잘 봐. 어? 잘 봐. 이거 피 까졌잖아. 그지? 어?
공구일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망했쥬? 안 망했쥬? <laughs> 아야! 아니, 저 명상 저 미친 거 저거. 야, 명상 원래도 돌려놔. 아씨. 야, 이거 원래 지 반피 되면 지 먼저 채우는데, 이거는, 아씨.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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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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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좋아. 미안해! 미안해! 개이씨. 미안해! 미안해! 야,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괜히 풀었어! 미안해! 미안해! 안 돼, 안 돼, 안 돼! 바꿔 걸리면 안 돼! 살려줘! 어? 뭐야, 이거? 아니, 미친! 아, 도대체 몇 턴씩 먹냐? 어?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미친놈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컹컹이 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한 삼십 턴에 일 턴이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건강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컴투스 분들, 이 영상은 유튜브에 박제될 거예요. 예, 잘 기억하세요. 지금 어? 이 폭주 확률에 대한 논란을 야기시킬 수 있는 영상이거든. 어? 잘 생각해요. 진짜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할 거야. 어? 솔직히 턴 획득 횟수가 말이 안 돼. 그리고 내 몬스터도 어? 폭주 몬스터거든. 어? 얘도 폭주야. 어?
진옵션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리고 풍광도 폭주라고. 어? 박제다잉. 박제예요. 예. 이 동네는 브라벡에 룬이 없어요. 저 동네에 있어요. 저 동네. 다음에 브라벡 룬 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엎드려 쏴! 이 시부엉. 그냥 죽어 이씨. 아, 참 이거 죽일까? 그냥 죽어 이씨. 기절. 엎드려 쏴! <laughs> 엎드려 쏴! 엎드려 쏴. 그냥 무릎 쏴라. 엎드려 쏴라. 어? 빠야 쏴! 어? <laughs> 봤죠? 음, 빠야 쏴.